김동길 교수님께서 오겨 계십니다. 이 시대의 산정인이죠. 저 문재인에게 너는 도대체 어떻게 된 인간이 나라를 이렇게 개판으로 몰아가느냐고 호되게 질책하신 이 시대의 영웅 김동길 교수님께 전부 일어나세요. 다 일어나세요. 다 일어나셔서 김동길 교수님 주머니에 잔돈이 얼마나 들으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시대의 어른에게 세배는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세배 또한 전광훈 목사님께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김동길 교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지금부터 김동길 교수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아니, 사회하는 사람이 하도 목소리를 높여서 크게 하니까 아주 나는 거북해요. 난 노인이 돼서 그렇게 큰 소리로 못해요. 보통 소리로 하겠는데. 또 그리고 연단에서 누구 욕하는 건 난 싫어해요. 뭐 아무개가 어쩌고 저쩌고 우리 얘기나 할 거지. 다른 사람이 욕해서 뭐 해요. 여기 모인 사람들 다 내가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. 근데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. 이 고려말이 어지러울 때 길재라고 하는 뜻 있는 선비가 이렇게 읊었습니다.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드나들니 산천은 의구한데 인물은 간데 없네. 어제 뭐 태평양놀이 꿈이런가 하노라. 이게 길재의 노래 한 수입니다. 길재가 자기 도읍 탔던 개성을 둘러보면서 야, 어떻게 이렇게 인물이 없냐 말이야. 이렇게 인물이 있어야 나라를 건지는데 왜 이렇게 인물이 없냐. 길재가 탄식하는 겁니다. 어? 아니, 그 참 훌륭한 시대가 있었는데 다 가고 고려조가 왜 이 꼴이냐. 오늘 왜 이렇게 인물이 없느냐 그 말이에요. 어? 아니, 저 문재인 대통령이, 문재인 대통령이 인물입니까? 나는 인물 아니라고 봐요. 요전에, 요전에 내가 무슨 유튜브에 얘기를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나 나나 다 평범한 사람 아니냐 그랬어요. 왜? 아니, 저도 뭐 국민학교 나오고 중고등학교 나오고 대학 나오고, 나도 중고등학교 나오고 뭐 국민학교 나오고 중고등학교 대학 나와서 비슷비슷한 사람이지 너무 잘난 척하지 말라 그랬어요. 내가.
평범한 사람끼리예요. 우리 얼마 있으면 다 가요. 왜 인생은 그렇게 왔다 가는 거예요. 셰익스피어가 뭐라고 그랬어? Thus I come and thus I go. 이렇게 왔다 이렇게 가는 것. 그게 인생인데 왜 그렇게 교만해요? 이 추운데 말이야. 왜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개개인이 무슨 욕심이 있어요? 이거 저 뭐 성조기 든 사람도 있지만 성조기가 문제가 아니라 태극기가 문제예요. 지금 대한민국을 살려야 하는데 이 꼴이 이게 뭡니까? 에? 이게 뭡니까? 이 시대가 왜 이렇게 되는가? 대통령이 책임져야 돼요. 근데 아니 좀 뭐 야당 하는 사람 뭐 누구누구 또 지금 이런 모임에 크게 활동하는 전 목사님 같은 사람은 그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 보통 사람 아닙니다. 아, 아 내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 사람은요 어, 특별한 걸 타고난 사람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아, 아 하지마 들으라고. 저 문재인이나 나 같은 인간은 보통 사람입니다. 어? 이렇게 왔다 이렇게 가는 사람이에요. 저 사람은요, 저 전 목사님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에요. 왜 그런가 하면은 요전에 잡, 이게 내가 올 게 아닌 거 왔는데 왜 왔는가 하니 내가 요전에 저 전 목사님 법원에 간다고 그래서 뭐 구속될 걸 전제로 하고 당신이 구속되면 내가 광화문에 나갈게 그랬어요. 어. 근데 구속이 안 돼서 그 법원에도 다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니 전 목사 잘못한 게 뭐 있냐? 그래서 아마 그냥 심사하고 내보냈나 봐요. 종로서에 가서 또 고생을 했대요. 그거 다 정치 권력이 하는 거지. 아니 그러니까 무슨 돈을 노려, 명예를 노려, 국회의원을 하겠대, 대통령을 하겠대, 아무것도 안 하겠대요. 오로지 조상이 물려준 대한민국 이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라로 만들겠다. 목사니까 그 꿈밖에 없어요. 어? 왜 이렇게 인물이 이 시대에 없습니까? 어? 아니 인물이라는 게 자기를 버리고 큰 뜻을 위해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아니 모이면 이거 보세요 다. 박근혜도 보통 사람이고, 예? 다 보통 사람이에요. 대통령 됐다 그만둔 것뿐이지.
아니, 이명박도 보통 사람이고 다 잘 알아요. 내가 보통 사람이에요. 무슨 특별한 거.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니까 아니 잡아갔어요. 잡혀가서 말이야, 대통령 한 사람이 한 번 어? 뭐 법정이라도 나가서 어? 나 안 만이고 살게요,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겁니다. 어? 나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픈데 내놔주세요. 그래 쫄자가 어디 있어? 나 감옥에서 죽을게. 이렇게 해야 국민이 용기를 가지지. 이런, 아니 그런 사람들 못 써요. 여기도요 정신 차리세요. 무슨 뭐 아니 박근혜 파가 있다. 박근혜 파가 지금 중요합니까? 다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. 뭔가 아니요. 박근혜 놔준다고 내가 벌써 박근혜 석방에 즈음하여 글써 내보냈습니다. 왜? 반드시 내보냅니다. 박근혜를 석방합니다. 박근혜도 말이요, 좀 더 대담하게, 예? 아니 삼십 년을 날 살라고요? 웃으면서 삼십 년 아니라 나 여기서 죽을게요, 이렇게 말해야지. 뭐 삼십억 뭐 벌금을 내라. 나 돈 없지만 다 들어가세요. 나는 암만 있으래도 걱정 없어요. 이렇게 말해야 국민이 그걸 가지지. 뭐 친척도 안 만나고 동생도 안 만나고 여동생 남동생 안 만나고 만나는 사람 한두 사람 만나고 그러면 안 돼요. 이 국민의 대통령을 지낸 사람 말이야, 그, 그따위로 굴면 못 써요. 왜 오늘 나라가 이렇게 됐어? 이명박, 어? 박근혜 정치 잘못해서 그렇지 이 사람들이 나쁜 건 사실이지만은 나빠도 정권을 뺏기면 안 되잖아요. 왜 탄핵을 당했어? 어? 탄핵을 당하게 왜 정치를 했어? 그걸 반성해야지. 어, 박근혜 파가 따로 있어? 그 나라 팔아먹으려는 거야. 매국노들의 박근혜 파가 어디 있어? 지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하나밖에 없어요. 뭐 여기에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내가 오늘 한마디 하려는 거는 이제 뭐 자주 나오겠어요? 아니, 저 우리 전 목사님을 구속하면 그때 내가 나올 거예요. 어? 왜 그런가 하니 내가 건강한 사람이었지만 지난 정월 초하루에 아흔세 살이 됐어요. 그래서 내가 전 목사 보고 얘기했어. 그 저 법원에 가서 관계자들을 만나거든. 내가 구속되면은 아무개 교수가 백 세가 다 됐는데 그 나가겠다 그러니 추운데 말이요. 그 노인이 나가는 것보다는 나를 나가게 내버려 두는 게 낫지 않아요? 그렇게 말하라고 그랬어요.
여러분, 내가 분명하게 한마디 할게요. 예전에 우리 정인보 선생하고 학자가 계셨어요. 그런데 그, 그분의 딸 하나가 홍명희 씨 아들하고 결혼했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 북에 갔어. 임국정 쓴, 어? 홍명희가 그 아들도 가고, 그 정인보 씨 선생 딸도 가고. 근데 육이오가 되는데 피난 못했어요. 근데 그 공산당이 됐거든. 자기 사위가 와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? 아니, 사돈은 장인어른 가셔야지요. 자기가 모시고 북으로 가겠다 그 말이야. 정인보 선생이 자기 사위 보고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? 한마디로, 야, 너희는 말이야 무신론자들 아니야? 난 무신론자 아니야. 못 가. 안 가고 있다가 그 다음에 중공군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납치돼 가서 어디서 세상 떠났는지 몰라요. 그런 비극이 있어요. 아니, 공산주의자들 뭐, 뭐 요새 무슨 주사파가 날뛰어? 주사파가 다 뭐야? 김일성이 뭐야 도대체? 아니, 이 나라를 세운 건, 대한민국을 세운 것은 우리 이승만 대통령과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웠어요. 그때도, 어? 그때도 말이에요. 국민의 여론조사라면 칠십오 퍼센트가 사회주의가 좋지 않아 그랬어요. 모르니까 이승만 박사가 안 돼! 사회주의 하면 더 가난하게 돼. 우리가 그래서 자유민주주의, 예? 경제는 시장경제, 그렇게 시작해서 잘 되던 걸 말이야. 주사파고 뭐 왜 모여들어가지고 나라를 이걸로 만드나 말이야. 여러분은 고생시키잖아요. 이 추운데 말이야. 요 다음에는 성조기는 안 들고 나와도 돼요. 아니, 우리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미국의 트럼프는 정신 못 차리면 말이야. 자기 나라는 뭐가 되고 우리를 뭘로 하는 거야? 어? 절대로 우리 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안 됩니다. 나는 이 한양이 이게 기운이 다 나간 거 아니냐? 어? 그렇게 생각하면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니, 왜 저 묘청하고요, 묘청이 스님이에요. 묘청하고 정지상이 그 수도를 개성에서 평양으로 옮기자고 결정했어요. 왜? 묘청이 풍수지리에 밝은 사람이어서 이제 개성 가지고는 고려가 유지 안 된다. 바꾸자. 그, 그런 말을 해서 결국은 왕이 들을 뻔했어요. 인종이 그렇게 하겠다 그랬다가 마음이 바뀌었어요. 왜? 딴 놈들이 자꾸 반대하니까. 그래서 못 가고 있다가 아이 그렇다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저 묘청의 군이 결국은 관군에게 다 다 퇴치됐습니다. 정지상도 죽었습니다. 묘청도 죽었습니다. 전도를 하지 못했어요. 나는 왜 이 서울을 둘러보면서 이게 처음부터 잘못된 데 토업한 거 아니야. 이 나라가 왕자들의 난, 그게 있을 수 있는 겁니까? 아니 그따위로 왕들이, 예? 이성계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, 아니 함흥으로 가도 돌아오지 않아요. 아들들이 전부 죽이고 그러는 거야. 더가 나쁜 거죠. 누가 그걸 정했건 간에 더가 나쁩니다. 이것도 보면은 아니 뭐 그런 일만 있었어요. 임진왜란이지 병자호란이지 다 조선조와 그렇게 마지막에는 조선조가 일본에게 먹혔습니다. 이게 더가 나빠요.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요? 그 광주라고 쓴 사람들이 있는데 전라도 광주로 수도를 옮기자 그랬어요. 왜? 좀 더 정신 차리고 새로운 정력이 있어야지. 이게 뭐냐면 이게, 에? 이 나라를 한번 개혁해야 된다. 그런 얘기도 했어요. 저희 이 우리들의 나라가 난 조국이라고 그래도 그 사람 생각나서 조국이라고 부르기가 싫어서 이 나라가 장차 잘 돼야 됩니다. 어. 나라는 정신입니다. 민족은 정신입니다. 에? 고래말의 선비, 아니 여러분 다 알죠? 에? 정몽주가 과거 삼 장의 연거푸 급제한 수재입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을 말이야 어떻게 하려고 하는가 하면 <laughs> 암만 떠들어도 소용없어. 나는 할 말을 다 하고 가지 너희들이 떠들어서 내가 이 얘기 안 할 사람이야? 내가 그래서 에? 아니 공산주의자들에게 맞아 죽는 것보다는 나는 얼어 죽는 게 낫다 그랬어요. 얼어 죽는 거예요. 어? 그런 사람에게 말 함부로 하지 말아요. 뭐 괜히 아웅하고 이러지 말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정몽주 선생의 한마디를 생각해 보란 말이에요. 조선조를 개혁하면서 아마 정도전이 여기다 도읍하자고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그걸 들리지 않게 하려고 또 듣는 놈들은 말이야. 그 집에서 받은 교육이 그렇게 없어? 집에 가서 교육 다시 받고 와요. 한심한 인간들이에요. 내가 할 말을 끝내고 가겠는데, 그래 이방원이 이성계 아들이에요. 이방원이 에? 아무래도 이 이성계를 우리한테 끌어들여야 될 텐데 안 들어요. 오세요. 안 와요. 안 온다고 말이에요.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? 시조 한 수를 띄워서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칠기 얽어진들 기었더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어져서 백 년까지 누리고 하죠. 그게 저 이성계 아들 이방원이 선생님 오세요. 좋은 자리 드리고 감투 큰 거 드리고 왜 그렇게 고려조면 어떻고 조선조면 어때요? 다 서로 저 칡넝쿨이 얽히듯이 만수산에 칡넝쿨이 얽히듯이 서로 손잡고 재미있게 한평생 살아봅시다. 그겁니다. 그거야 주장이. 그러니까 이, 이 정몽주 선생이 그걸 받아들고 답장이 그거예요. 이 몸이 죽고 죽어 어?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돼요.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니낭한 일편단심이야. 가실 줄이 있으랴. 내가 목숨을 걸고 내 나라를 지키려다 지키지 못한다. 나 죽어도 괜찮아. 어? 그래서 그렇게 노 하셨기 때문에 설사 저 선주교에서 칼을 맞았건, 에? 몽둥이를 맞았건 피를 철철 흘리면서 이 세상을 떠났지만 이 민족의 가슴 속에 위대한 조선인, 위대한 한국이 아니냐 그렇게 남는 거예요. 쫄자들 남 말하는데 들을 줄 모르고 까불면 못 써요. 하늘이 무섭잖아. 하늘이. 에? 이 파당을 지어가지고 누구파 무슨 문재인 파건 뭐 누구 파건 무섭지 않아요. 나는 대한민국을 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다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죽을 겁니다. 왜 휠체어 타고 여기까지 나왔어요? 이런 작전 인간들 말이야. 아니 좀 이, 이 위력이 어디예요? 문재인도 이걸 알아야 되잖아. 어? 그렇게만 나갈 수 없는 거 아니야. 근데 왜 이런 데 나와서 위로라도 한마디 하고, 아이고 또 목사님이랑 관계되는 사람들 저녁도 한 끼 내고, 아 좀 내 고생시켜서 죄송하다. 내가 이제부터 자유민주주의로 나가겠습니다. 무슨 평화통일이니 되지도 않은 얘기, 적화통일. 우리 적화통일 할까봐 걱정하거든요. 적화통일하면 다 죽어야죠. 그러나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하늘이 말이야, 야 이 새끼들아 무슨 적화통일 안 돼. 그러니까 여러분 용기를 가지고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해 전진합시다. 나는 나는 여기서 내 얘기를 끝내야지. 여기 이 얘기하고 싶어하는 사람 많대요. 그러니까 <laughs> 기회를 다른 사람에게 주고, 이 김노인은 아흔세 살의 김노인은 마음은 여러분과 같은 자리에 있고 여러분 하시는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. 그러나 마음대로 다니지 못해요. 그런 줄 아시고 다들 용기 백배 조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시길 바라고, 당파를 우리가 무슨 무슨 당의 문제야? 무슨 여당의 문제야? 야당의 문제야? 조국의 자유민주주의 하나밖에 필요한 거 없습니다. 내 얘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자, 고저그 문재인 새끼들은 그 뭐 써먹지 못하고서 지금 이 얘기입니다. 자.